라라박스?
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의 게임, 모바일게임 Nightmare Puzzles, 악몽 퍼즐입니다. 주변의 물건들을 이용하여 정답을 찾아가는 퍼즐 게임. 다만 악몽 퍼즐답게 위험하거나 무서운 상황들이라는 거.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의 힘으로 다 클리어해 보겠습니다. <laughs> 항상 감사합니다. 그럼 들어가 봅시다. 경고, 무서운 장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플레이하기 전에 주의하세요. 우리 게임하자. 만약 네가 여자친구 맞추면 두 사람 놓아줄게. 뭐야? 진짜 여자친구를 찾아봐? 이젠 귀신한테 납치당한 거야? 아니, 지금 제 여자친구를 섞었어. 자기들이랑 섞었는데 이거 봐, 이거 봐. 삐죽삐죽 튀어나오는 얼굴로 봐서는 제 여자친구 얼굴로 똑같이 복제를 한 것 같아요. 변신했나봐. 그녀는 앞머리를 분홍색으로 염색했던 걸로 기억해. 자, 제 여자친구는 머리색이 분홍색입니다. 오른쪽! 너 방금 몰래 봤지? 몰래 안 봤거든. 나랑 그녀는 장미 모양의 커플 타투를 했어. 여기 장미 모양 여기 있다. 왼쪽. 오, 뭐야. 무서워. 괴물이야, 괴물. 자, 잘못 찾았다가는 괴물이 여자친구 되는 거예요. <laughs> 내 여자친구는 맹장수술을 받은 적이 있어. 맹장수술을 받았다. 여기 봐봐요. 여기는 상처 자국이 꿰매져 있는데 이거 뭐야? 이 상처가 꿰매져 있지도 않아. 여긴 아예 없습니다. 오른쪽. 오, 살았다. 무서워. 언제까지 찾아야 돼? 그녀는 어제 발에 삐었어. 잠시만요. 이거 뭐야? 이거 완전 발목이 퉁퉁 부었어. 이거 정상이 아닌 것 같은데. 가운데 사람은 깁스를 하고 있고 오른쪽 사람은 발이 찌릿찌릿 지금 쩔뚝쩔뚝 있는 상황인가 봐요. 그러면 발에 삐인 거니까 오른쪽? 오른쪽 가보자. 으아! 큰일 났다. <laughs> 으아! 지금 어떤 커플이 잡혔나봐. 그래서 귀신들이 지금 장난치고 있나봐. 죽음의 장난. 못 찾으면 이제 당하는 거야. 방금 나처럼. <laughs> 자자, 섞어라 섞어. 앞머리를 분홍색, 가운데. 좋았어. 자, 다시 섞어 섞어. 좋았어. 장미 모양 타투. 아우, 저 귀신들 진짜. 맹장수술을 받았다. 오른쪽. 이곳에서 여자친구랑 무사히 탈출할 거예요. 이게 문제야. 어제 발에 삐었댔는데 왜 쩔뚝이는 사람, 이 사람은 아니래. 그러면 가운데인가? 가운데. 으아! <laughs> 아니! 아, 아까 붕대 감고 있는 사람도, 아, 사람이 아니지, 귀신이지. 아, 붕대 감고 있는 애가 귀신이었어? 아, 다시 이제 알았다. 이 사람이 진짜 여자친구야? 근데 왜 치료를 안 받았어? 이거 심각한데? 병원 가야 되는데 왜? 아, 귀신들한테 잡혀있어가지고 병원을 못 갔나 보다. 아, 빨리 탈출해서 병원에 가야겠어요. 왼쪽! 좋았어. 다음은 뭐야? 뭐지? 뭐? 왜? 다 똑같이 생겼어. 잠깐만, 뭔가 있을 거야. 왜? 뭐야? 야, 잠깐만. 와, <laughs> 이거 뭐야?
잠시만요. 뭐 다른 거 없어. 맹장수술도 똑같고 분홍색 머리, 장미 타투, 발목 빈 것까지 똑같은데. 아니 이거 반칙이야. <laughs> 갑자기 분신술을 하면 어떡해. 복제하면 어떡해 내 여자친구로. <laughs> 어떡하지? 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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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여자친구가 누구야? 아, 조금도 다른 게 없는 것 같은데? 가운데 하자! 가운데! 아! 뭐야 야! 다 없잖아! 에? 아니! 이거 뭐야? 전부 다 귀신이었잖아. 내 여자친구 어딨어? <laughs> 여자친구 내놔! <laughs> 다시! 이거 어떻게 알아봐 이거를? 방법이 있나? 아니 이거 어떻게 알아보지? 뭐 이렇게 눌러볼까요? 자, 눌러보자 눌러보자. 아니 도대체 뭐가 되는 거야? 뭐 아파 하나는 없어? 와 진짜 어려워요 마지막이. 와 어딨어? 내 여자친구 누구야? <laughs> 와 뭐야? 여자친구 뒤에 숨겨져 있잖아. 내 여자친구 찾았다 여기. 아 살았다. 귀신들 테스트에 통과했어요. 휴, 하마터면 귀신들한테 끌려갈 뻔했어요. <laughs> 너무 무서워. 마지막에 저런 반전이 있을 줄이야. 귀신들의 테스트에서 통과했습니다. 저 웃는 거 봐. 또 잡히기 전에 빨리 튀어. <laughs> 의심스러운 점 12개를 찾을 수 있나요? 이게 뭐야? 지금 택시 타고 가는데 저 택시기사가 딱 봐도 이상한데 나한테 뭐 이상한 병을 주고 이거 독극물 이거 아니야? 이거 이상해. 이것도 이상해. 이거 뭐야? 뭐 이상한 방향제 피워놨어. SOS. 이거 뭐야? 이거 이쪽으로 가지 말라는 표지판 아니야. 그 다음에 유리창도 다 깨져 있어. 이거 뭐야? 애초에 왜 이런 택시를 골라 탄 거야? 그 다음에 이거 발자국 이거 뭐야 이거? 여기 발자국 여기 누가 발에 디뎠었네. 그 다음에 이거 뭐야? 많은 젊은 여성들이 지금 실종되고 있대 이거. 그 다음에 또 수상한 점이 뭐야? 이 사람 얼굴이 수상해. 맞았어. 저 사람 얼굴 수상해 진짜. 이거 봐요. 내비게이션을 보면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이쪽으로 빠지고 있어요. 자, 이제 몇 개 남았지? 3개, 3개 남았습니다. 이거 거울이 안 비쳐. 그냥 암흑색이야. 이거 블랙홀이야 뭐야? 이거 아니야? 뭐야? 맞았어. 거울 켰어. 거울 켰는데 이거 뭐야? 뒷좌석에 아무도 없는 거야 뭐야 이거? 이거 수상한 거 아니야? 이거 수상해 그냥. 모르겠어. 뒷좌석에 아무것도 10초! 야! 10초, 10초! 또 수상한 거 이거 뭐야? 이거 뭐 없어. 이거 뭐야? 이거 정답. 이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이거 뜯어졌어. 뜯어진 거 아니야? 뜯어졌어! 맞았어. <laughs> 1초 남기고 살았다. <laughs> 저 마지막에 저 뭐야? 아니 애초에 차 안이 제대로 된 데가 없는데? <laughs> 차 안이 전부 다 이상해. 우선은 살았나봐요. 끔찍하다 진짜. 퍼즐을 완성하여 소녀를 저주에서 풀어주세요. 지금 저 소녀가 저주에 걸렸나봐. 퍼즐을 완성해서 소녀를 저주에 풀어달라는데 이거 뭐야? 이거 퍼즐 조각이 너무 조그마한데 벌꿀 퍼즐이야 뭐야? <laughs> 이거 어디지? 여기다 여기. 이거는 요쪽. 아, 이게 근데 퍼즐 조각을 왜? 피가 묻었다고? 안돼! 영원히 여기 갇힌대! 아, 저 뭐야?
저 발레리나 모양을 한 인형이야? 목각 인형? 아우 진짜 나 여기 영원히 안 갇힐 거야. <laughs> 다시 이거 했는데 근데 왜 영원히 갇혔지? 피가 묻었다고? 이거는 다리 했고, 이거 아까 여기, 이거 팔. 이거 뭐지? 이건 뭐야? 이거 여기도 팔. 풍선은 뭐야? 풍선은 뭐 상관없는 건가? 잠시만요. 많이 없는데 뭘? 뭐가 많이 없어. 비어. 이거 여기 다리. 여기 왜 깨져 있지? 잠깐, 이건 뭐야? 등에 꽂아? 풍선을 터뜨려. 좋았어. 퍼즐 조각 획득. 이건 어디지? 예? 이거 뭐야? 이거 어디야? 이게 어디 있는 거야? 아, 이거는 퍼즐 조각이 지금 감염됐구나. 감염이래. <laughs> 오염됐네. 피에 오염된 건가 봐요. 그리고 얼굴은 어딨어? 오, 치웠더니 여기 지금 퍼즐 조각 하나 획득. 여기 획득했고, 아, 이거를 오염된 퍼즐 조각을 여기에 다시 묻혀. 좋았어. 깨끗한 퍼즐 조각 획득. 이게 어디지? 아니, 이게 어디야? 이거 방향 좀 바꿀 수 없나? 방향이 안 바뀌어요. 그러면 얘한테 좀 뭘 줘? 방향 좀 바꿔줘봐. 방향 좀 바꿔줘봐. 안 바꿔주는데? 잠시만요. 얼굴 퍼즐 조각은 어딨어? 어딘가 숨겨져 있다. 어, 뭐야? 여기 치웠더니 얼굴 조각. 좋았어. 이제 여기만 남았거든요? 자, 또 나에게 퍼즐 조각을 내놔라. 너 갖고 있지? 아, 소녀가 지금 저주 걸려가지고 귀신이 된 건가? 그런가 봐요. 저주를 풀어줘야 돼. 인간으로 다시 되돌려 놔줘야 돼. 아니, 이게 어디야, 이거? 가짜야, 이거. 아니, 이거, 뭐야? 아, 바뀌었어. 아, 더블 클릭하니까 퍼즐 방향이 바뀌었어요. 됐어, 좋았어. 이 허벅지가 없는데? 허벅지 쪽 퍼즐이 어딨지? 이게 근데 금이가 있거든요? 여기 금이가 있는 게 수상하단 말이야? 아우, 좋아. 이것도 더블 클릭하니까 안에서 퍼즐 조각이 튀어나왔어요. 좋았어, 완성했다. 저주를 풀어줬다. 아, 너무 예쁘다. 원래 저렇게 아름다운 소녀였어요. 그런데 아까 처음에 봤지? 저주 걸려있으니까 진짜 섬뜩하고 무서운 모습이었어요. <laughs> 다행히 제가 저주를 풀어줬습니다. 소녀가 모든 문을 열고 탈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게 뭐야 이게? 지금 엄청난 강철 상자 안에 갇혔거든요? 이건 뭐야? 오, 이거를 막 굴릴 수 있네, 방향을. 망치로? 잠시만요. 이거 뭐야, 뭐가 뭐야. 열쇠. 열쇠, 이거 뭐가 클릭되지가 않는데? 이게 뭐야? 이거 보석으로 어떻게 해야지? 보석! 아니, 망치로 보석을 때려! 망치로, 오! 잠새 철을 때려? 뭐야! 탈락이야! <laughs> 아니, 도대체 왜 갇혀있는 거야? 나 누구한테 잡힌 거야? <laughs> 다시! 이거 꽤 어려워요. 뭐가 뭔지 모르겠어. 열쇠로, 아, 열쇠로 열어. 이쪽 면에 있는 걸 내가 누를 수 있구나. 야, 코 뭐야? 또 코 자물쇠야? 코 인식해야 돼? 코에 관해 보이는 거. 이건가? 이거.
내가 뒤집었어. 좋았어. 뒤집었었는데. 고구마. 아, 고구마 냄새를 유혹해. 고구마 냄새 유혹 아니야? 왜? 아, 고구마 먹고 방귀 껴서 열었다. <laughs> 방귀 냄새. 좋았어. 내 방귀 냄새가 얼마나 독하면 내가 방독면을 써야 돼. 요 타노스. 아, 보석이. 좋았어. 보석을 제 옆으로 옮겨. 보석을 타노스 장갑에 하나씩 끼워줍시다. 좋았어, 좋았어. 내가 이렇게 굴려가면서 완성시키는 거야. 조금만 기다려라. 내가 탈출한다. 좋았어. 애플! 나 한 입 베어물어. 좋아. 탈출! 이건 뭐야? 아, 얼음이다, 얼음. 얼음. 얼음문을 녹여버리자. 라이터로. 녹였어. 좋아, 좋아. 이거 뭐야? 빨간색, 파란색, 우선 빨간색. 빨간색 버튼. 아니, 이거 빨간색 버튼. 아니야, 기다려봐. 이 돌은 뭐야, 이거? 돌로 버튼. 아, 버튼을 눌러놔야 돼. 아, 오케이. 뭔지 알았어. 오케이. 좋다, 좋아. 야, 여기 올라가. 이 버튼 올라가. 좋았어. 야, 문이다. 해제! 탈출! 탈출했어. 좋아. 아니, 애초에 누가 날 잡아온 거야? 아니, 뭐 강철 감옥 같은데 갇혀 있었어. 그래도 내가 누구야? 라라다 이거야. <laughs> 어디 나를 가두려고. 무사히 다 풀고 탈출했습니다. 나 가둔 녀석 어딨어? <laughs> 나와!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도 위험하고 무서운 상황들을 잘 풀어봤습니다. 오싹오싹한 상황들이라 풀어나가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다음엔 어떤 위험한 상황일지 다음에 만나요.